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새로운 월드입니다. 네, 근데 어떻게 올라갈까요? 근데 여긴 너무 재미없네요. 어떻게 올라가죠? 그렇죠, 그렇죠. 여러분이 구독을 눌러주신다면 제가 올라갈 수 있게 돼요. 구독을 눌러주세요. 와, 여러분이 구독을 눌러주셔서 바로 여기까지 올 수 있게 됐어요. 얍얍얍얍. 이야. 예. 자, 이제 다른 곳을 가보겠습니다. 음, 어디부터 갈까요? 어? 점프맵이네요. 정말 어려울 것 같아요. 어, 저기 있네요. 저게 진짠가 봐요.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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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무 어렵군요, 저한텐. 으, 히야. 으, 어, 너무 어렵군요. 제가 역시 왕초보인 건 맞사옵니다. 점프. 야! 어, 너무 어려워요. 근데 저건 뭘까요? 와, 엄청 어렵게 생겼어요. 해보겠습니다. 이야, 어우, 너무 어렵군요. 어, 이건 뭐죠? 너무 어려울 것 같습니다. 어, 진짜 어렵네요. 아, 세 번만 더 도전해보겠습니다. 자, 어, 저점 안 되는 것 같아요. 와, 더 멋진 점프맵이에요. 이 점프맵도 이건 뭘까요? 좀비가 탔나봐요. 해보겠습니다. 야! 어, 너무 어려워요. 이거는 일부러 이런 게 아닙니다. 와, 어? 저기 신호기도 있네요. 신호기에 가보겠습니다. 어. 여러분이 구독을 눌러주신다면 바로 신호기로 갈 수 있어요. 근데 돼지가 여기로 빠졌네요. 구독을 눌러주세요! 와, 여러분이 구독을 눌러주신 덕분에 바로 신호기까지 왔어요. 자, 이제 신호기에 올라가 보겠습니다. 와, 버퍼예요. 받은 거야. 어, 지금 받아, 아, 아까 받았나? 기억이 안 나네. 하하하하. 그럼 여기는 뭐가 있을까요?
와, 여기는 저항 이가 있네요. 자, 이제 어, 우와, 엄청 예쁜 집이에요. 여러분, 제가 빨리 가기 위해 구독을 눌러주세요. 구독의 힘입니다. 네. 우와, 여긴 뭐죠? 아, 예쁘네요. 우와. 와, 여기는 캠프파이어장인가? 내가 왜 이러고 있지? 죽어라! 야! 자, 이제 통로로 들어가겠습니다. 와, 수영장이네요. 엄청 예뻐요. 이야, 으쌰, 이샤. 저는 숨을 엄청 오래 참습니다. 보십시오. 오, 죽을 뻔했어요. 와, 와, 여기로 들어가 볼게요. 와, 대나무예요. 엄청 높이 자랐네요. 와, 이거 꽃들 엄청 예뻐요. 와, 여기는 뭘까요? 저기도 뭐가 있나? 오! 욕실이에요. 맞나? 오, 욕실이다. 우와, 이거 유리다. 변기네? 이샤. 뿌직, 뿌직. 이게 휴지인가? 냠냠냠냠. 여기서 손을 씻을 수 있네. 와, 좋군. 와, 빠졌어. 이제 올라가 볼까? <gasps> 자수정이다. 와, 카펫이야. 계속 올라가. 다시 올라가 볼게요. 오, 주방도 있었네. 오! 침대다, 여긴. 잠도 잘 수 있네. 우와, 티비네. 응? 어떻게 내려가지? 자, 어, 잠만. 아까 본 성이 있는 것 같은데? 여러분이 구독을 눌러주시면 바로 가보겠습니다. Ready, go! 참 멋진 성이다. 돼지다, 돼지! 내가 제일 좋아하는 돼지야. 어? 응? 이게 뭐지? 죽여야겠다.
돼지고기 삼겹살이 되어라. 왜 활이 안 써지지? 화살이 없구나. 그럼 뭐 어쩔 수 없다. 와, 상자다. 응? 맛있겠다, 닭고기. 오늘 저녁은 이걸로 먹어야지. 어, 또 있다. 어, 하나가 비었네? 여기는 뭐지? 어? 어? 저게 뭐야? 정체불명. 용암이다! 와, 말이다. 어디가? 자, 잠시만요. 자, 마라 자리다. 여러분, 이제 안녕히 계세요. 안녕.